메시지의 힘, 반응, 네가 만드는 반응, 네가 하는 반응 일을 하시고 어떤 메시지에 네가 하는 반응, 답장, 이것이 될 필요는 없습니다. 오케이? 그러니까 메시지에 대한 답장이 즉각적일 필요는 없습니다. 그렇잖아. 뭐 카톡 읽씹도 하잖아. 그죠? 며칠 있다가 보내기도 하고. 네가 답장을 합니다. 몇 분 있다 할 수도 있고 며칠 있다 할 수도 있고 몇 년 있다가 <laughs> 할 수도 있겠죠. 그죠? 예를 들어 너의 2학년 때 선생님께서 무슨 메시지를 주셨나 봐. 요구했을지도 모른다. 너가 stop, 멈출 것을, 던지는 것을, 야, 돌 던지는 것 좀 그만둬. 새한테 던지지 마. 이렇게 요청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. 그런 메시지를 주신 거죠. 선생님께서.
네.
맞습니까? 어디에 있는 운동장에 있는 새한테 돌 던지지 마거라. 이렇게. 아마도 그 선생님이 added, 말을 추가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. 그 새들이 인데 부분이다. 가족이다. 또 이런 새가 모으고 있는 거다. 음식을 새끼를 위해서. 오케이? 이런 메시지를 또 전달할 수도 있겠습니다. 근데 그 메시지에 대해서 이 말이 중요한 거야. 즉각적으로 반응할 필요는 없다 이거 아닙니까? 하지만 그 메시지가 힘이 있다는 거지. 맞아? 오케이. 그 선생님이 또한 indicate, 나타냈을지도 모르겠습니다. 새가 느낀다라고 고통을 사람들처럼 이런 메시지를 전달할 수도 있었겠죠? 맞습니까? 오케이. 자, 아마도 <laughs> 20년이라는 시간이 지났어. 근데 그 메시지라는 게 살아있겠죠. 맞습니까? 그게 메시지의 힘입니다. 네가 생각할 때 뭐 동물을 먹는 거지, 육식을 하는 거죠. 이럴 때 네가 기억할지도 모르겠다. 단어. 이게 결국 메시지지. 선생님이 전해주신 메시지. 그리고 되려고 할지도 모르겠습니다. 되려고 결정할 수도 있겠습니다. 오케이. 채식주의자가 되겠다. <laughs> 메시지의 힘이 이렇게 강력한 겁니다. 즉각적으로 반응이 나오진 않을 수도 있겠지만 나중에, 그지? 힘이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이제 중요하다 기억하는 게 가주어 진주어고 여기서는 어법은 안 나오죠.
네.
뭘 기억하는 게 중요하냐? 힘, 너의 메시지의 힘. 자, 그리고 또 진주어예요. consider, 생각하는 게 중요하다. ethic, 윤리적인이란 뜻이야.
윤리적인 어떤 consequence, 결과를 생각해 보는 게 중요하겠다. 너의 이런 소통 방식에. 맞아? 오케이. 아까 그랬잖아. 동물 그래가지고 동물 안 먹겠다. <laughs> 이렇게 된 거 아닙니까? 자, for는 왜냐하면이고 너가 주든 주지 않든지 간에 이러한 결과를 너가 바꾸고 있는 중이기 때문입니다. 사람을 바꾸고 있죠. Every time 뭐뭐 할 때마다, 네가 메시지를 교환할 때마다 또는 전달할 때마다. 이해되겠지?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말은 맨 위에 있어요. 이게 시험 문제 나오면 나올 게 얘밖에 없어. 여기. 알겠죠? 그죠? 앞에 not 잘 기억하시고. 이렇게. 그리고 메시지의 힘인 것이고 뭐 하나 더 한다 그러면 여기 문장 넣기 정도? 그 정도에서 한 두 문제 나오고 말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이해됐죠? 뭐 어휘 추론 좀 더 간다 그러면 뭐 ask 정도까지 갈 수도 있겠죠. 이해됐지?